선생님이랑 질문 만들기 수업을 할 건데요. 우리 지난번에 책 뭐 읽었죠? 그래, 맞았어. 자, 엣지! 감기는 정말 싫어.
정말 싫어.
이거 읽었죠? 여기 보니까 뭐라고 그러나 보자.
그러니까 이거를
나가 놀고 싶은데 엄마가 말려요. 이럴 땐 어떻게 해야 할까요?
나가 놀고 싶은데 엄마가 말린대요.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되죠?
신발을
누가 나가 놀고 싶은데 엄마가 말렸어. 어떻게 볼까? 띵동. 어떻게 할까?
신발 입고 신발 입고 이래요.
반발 입고 신발 신고
모자 입고 목도리하고.
모자 쓰고 목도리하고 또 띵동.
그리고 너무 덥잖아.
엄마가 말리면 어떻게 할까요?
집에서 그냥 놀 거예요.
집에서 그냥 놀 거예요. 엄마 말리면? 아, 그렇구나.
산이는 왜 장갑이랑 목도리를 안 하려는 걸까요?
산이는 왜 장갑이랑 목도리 안 하는 걸까요?
불편하고 덥고 장갑이랑 목도리 하기 싫어서.
아, 막 그래. 불편하고 덥고 장갑 목도리 하는 게 싫어서? 그렇구나.
장갑을 끼고 눈 손을 떠서 눈을 떼굴떼굴 굴려. 근데 손이 너무 차가워져.
어?
차가워져.
아, 뭐라고 했냐면 얘들아, 장갑을 끼고 눈을 떼굴떼굴 굴리면 장갑이 차가워져서 안 한대. 아, 그렇구나. 리리리리리.
엄마 말 안 듣고 밖에서 놀다가 감기에 걸린 산이에게 해주고 싶은 말은 뭔가요?
자, 우리 나래반 친구들은 뭐라고 산이한테 말해주고 싶은지 보자. 띵동. 뭐라고 말해줄까?
산이야, 괜찮아?
산이야, 괜찮아? 우와! 선생님은 엄마 말 잘 들으라고 뭐라고 했는데 이 친구는 산이 걱정해줬네. 우와, 멋지다. 띵동. 산이한테 뭐라고 할까?
소세지 말고 엄마 소세지? 안 줘요. 소세지? 엄마는 안 줘요.
엄마 말 안 들으면 안 돼? 아, 그렇구나. 띵동.
나는 알았게 말이 안 들어, 엄마만.
<laughs> 너는 왜 이렇게 엄마 말 안 들어? 산이한테 뭐라고 할까?
산이야, 많이 아파?
산이야, 많이 아파? 오, 그렇구나.
감기에 걸린 산이가 부러운 듯 창밖을 내다보고 있어요.
이거 왜
감기에 걸려 나갔어요? 못 나갔어요? 못 나갔지요. 그런데 밖에 노는 친구들이 부러워요? 안 부러워요? 부러워요. 그래서 보세요.
감기에 걸렸는데도 산이가 밖에 나와 논다면 어떻게 될까요?
감기에 걸렸는데 밖에 나가 놀면 어떤 일이 벌어질까? 어떤 일이 벌어질까?
더 많이 콧물이 나와요.
더 많이 콧물이 나와요. 이만큼. 출발. 부딪히지 않고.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오, 멈춰. 오, 잘한다. 출발. 오, 멈춰. 출발. 오, 멈춰. 출발. 부딪힌다, 부딪힌다, 부딪힌다. 부딪혀, 부딪혀, 부딪혀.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부딪히면 안 돼. 멈춰. 에? 뭐야 이거. 출발. 오, 오.
왜 쟤네들 이름이 뭘까?
아, 이 친구?
네.
이 친구 이름은 뭘까?
네.
우와, 이름 뭐일 것 같아?
나도 모르겠어.
<laughs> 나도 모르겠어. 야, 그래, 잘했어.
1 생겼다, 1.
아, 궁금하다. 이 친구 이름은 뭘까? 얘는 이름 뭐지? 산이. 그럼 얘는 이 친구 뭘까, 그지?
아니.
우와! 배가 한 개 배가 생겼습니다.
와, 하나다, 하나.
둥둥둥둥둥. 배가 생겼어요. 다음! 또 어떤 친구가 배를 만들 수 있을까? 띵동!
산이는 고양이 어떻게 키우고 있을까?
아, 산이는 고양이를 어떻게 키우고 있을까? 이야, 질문 잘 만든다.
고양이가 왜 산이를 따라오고 있을까?
아, 고양이가 왜 산이를 따라오고 있을까? 이야, 잘 만든다. 또 배가 생깁니다. 배가 많이 생긴다. 오늘 배 다 올라갈 수 있겠다. 또,
런이다, 런.
띵동.
연? 왜 고양이 왜 산이한테 왜 발을 왜 손을 왜 이렇게 하고 있을까?
면 미안한데
고양이가 산이한테 손을 이렇게 하고 있을까? 오, 그래. 좋았어. 좋은 질문이다. 다음, 오! 띵띵띵띵띵. 똥.
저 여자친구는 누굴까?
어?
저 여자친구 뭐?
뭐라고? 여기? 여자친구?
네.
여자친구 뭐?
이름이 뭘까?
아, 이 여자친구 이름이 뭘까?
날 똑같네.
그래. 오.
아니, 정말 만들어. 0, 2, 3, 4, 5. 뭐라고? 왜 손 모양? 왜 다 손 모양?
아, 친구들아, 뭐라고 했는지 알아? 이 나무들은 왜 손 모양일까? 정말 손처럼 생겼죠? 이야, 잘 만든다. 이 나무들은 왜 손 모양일까?
왜 엄마는 목도리랑 장갑을 왜 들고 있을까?
엄마는 왜 목도리랑 장갑을 들고 있을까? 왜 들고 있는 것 같아요?
끼려고.
어?
끼려고.
엄마가 끼려고?
아니?
주려고.
산이 주려고? 아, 그렇구나. 엄마는 왜 목도리랑 장갑을 들고 있을까?
엄마는 목도리랑 이런 거 안 하고 있어.
그래, 맞아. 엄마도 추운데 엄마는 왜 목도리랑 장갑을 안 했을까? 그지? 오, 잘 만들었어. 엄마는 왜 목도리 장갑을 안 했을까?
네. 네. 하얀 옷을 입고 있을까?
아, 산이는 왜 파란 옷을 입고 있을까? 아, 그렇구나. 왜 파란 옷을 입고 있는 것 같아? 모르겠어? 파란색을 좋아하나? 선생님 이게 궁금해. 산이 엄마는 지금 어떤 마음일까? 산이 엄마 어떤 마음일 것 같아?
찬이가 장갑이랑 목도리 안 해서 감기 걸리나.
감기 걸릴까 걱정하는 마음? 그렇구나. 자, 산이 엄마는 어떤 마음일까? 선생님 하나 만들었으니까 선생님 나와있다. 자, 산이 엄마는 어떤 마음일까? 자, 자기가 올라가고 싶으면 배에 올라가세요. 배에 올라가야 돼. 두두두두. 벌써 올라간 친구 누구야? 벌써 올라가면 탈락이에요. 멈춰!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내 배에 올라와! 내 배에 올라와!
빨리 같이 올라가, 같이 올라가, 같이 올라가, 같이 올라가. 두 명 같이 올라가.
내 배로 올라와!
오, 됐어, 됐어. 다 올라갔어요?
네.
이야, 탈락한 친구 없네. 다시! 날개 펴고 출발. 배 밟지 말고. 이야, 이번에 안 되겠다. 두 개를 없애야겠어. 올라가. 빨리, 빨리, 빨리 올라가, 빨리 올라가. 탈락한 친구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다 올라갔어?
네.
안 되겠다. 이번엔 배를 더 없애겠어. 비행기 날개. 자, 출발. 자, 없어집니다. 자, 출발, 출발. 움직이세요, 움직이세요, 움직이세요. 자, 멈춰! 올라가! 도와줘, 도와줘. 내 배로 올라오라. 내 배로 오라고 얘기해줘. 도와줘, 빨리 도와줘, 빨리 도와줘. 내 배로 와, 얘기해줘. 빨리, 빨리 해봐, 빨리. 셋만 쉬겠습니다. 하나. 빠지면 안 돼, 빠지면 안 돼. 안아줘, 친구 안아줘야지. 빠진 친구 있어, 없어?
없어요.
나래반 잘하는데 안 되겠다. 다시 한번 비행기 날개 준비. 자, 출발. 멈춰! 올라가, 올라가. 네. 다섯, 멈춰. 다리 안 올라가 있으면 탈락인데? 다 올라갔나? 우와, 나래반 잘한다. 비행기 날개 준비. 출발.
어떡해, 어떡해. 배가 두 개밖에 안 남았어. 그쵸? 선생님이 13 동안 발이 올라가 있어야 돼. 하나, 둘, 셋, 넷, 올라가세요. 넷, 다섯, 여섯. 이제 수업을 마무리할 건데, 마무리하면서 선생님이 친구들한테 물어볼 질문이 있어요. 감기 바이러스는 어떤 걸 좋아할까?
아파요.
어?
아파요.
감기 바이러스는 어떤 걸 좋아할까?
아픈 거.
어?
마스크를 안 쓰는 거.
친구들이 어떻게 하는 거? 마스크 안 쓰는 거. 맞아. 또.
아픈 거 안 쓸래요.
또.
더러운 거.
더러운 거.
아픈 거.
아픈 거.
더러운 거.
더러운 거. 친구들이 손 씻는 걸 좋아할까? 손 안 씻는 걸 좋아할까?
안 씻는 거.
어?
안 씻는 거.
안 씻는 걸 좋아하겠지. 또 감기 바이러스는 어떤 걸 좋아할까?
손 안 씻는 거.
손 안 씻는 거.
더러운
더러운 거. 맞았어.
그런 거 마지막.
그러면 친구들이 감기 바이러스한테 안 질려면은 어떻게 해야겠어요?
마스크를 쓰고 다 깨끗해. 아픈 거요.
마스크를 쓰고 깨끗하게, 그 손도 잘 씻고 밥도 치카도 잘하고.
깨끗하게 하고 치카도 하고.
맞았어. 우와, 나래반 다 알고 있구나. 손도 깨끗이 씻고 치카치카도 너무너무 잘하고 밥도 잘 먹고 하면은 우리가 감기에 걸리겠어요? 안 걸리겠어요? 우리 안 걸리겠어요. 나래반 친구들 빨리 감기 걸린 친구 나왔으면 좋겠고요. 안 걸린 친구들은 안 걸리면 좋겠어요. 자, 우리 인사하고 마치겠습니다. 다 같이 손 배꼽 됐나요? 선생님 인사하면 감사합니다 하는 거야. 다 같이 인사.
감사합니다.
안녕.